자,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우리 대학 주원의 대학 청년 제자들 원색 복음 누려야 되겠습니다. 원색 복음을 누려야. 그러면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 원색 복음을 누려야. 원색 복음을 누리려면은 원색 복음을 알아, 알아야 되겠죠. 여기서 이제 안다라는 것은 이 복음이 각인이 되어야 되겠죠. 네. 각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 이게 뭐 우리가 사실 이거 외워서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야 라고는 말은 할 수 있는데 이게 실제로 나의 삶에서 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믿음에는 역사가 따르는데 믿음이 안 생기는데 어떡하냐고요. 소망, 인내하라 그러는데 아, 소망이 있어야 인내가 되는데 소망이 없는데 내 삶에서 소망이 없는데 어떡합니까? 사랑하면 수고할 수 있다 그러는데 난 저 인간 미워서 수고하고 싶지 않은데요. 그럴 수 있거든요. 그쵸? 그 복음은 아는데 나에게 복음이 아니니까 이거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는 그냥 문구야. 이런 문구는 뭐 기독교 백화점 가면 많이 있죠. 그쵸? 믿음, 소망, 사랑. 이 중에 제일은 사랑. 근데 보면 사랑이 안 돼. 왼수야. <laughs> 몇 번 이거 죽이죠? 그쵸? 사람 죽인 적 있어요? 생각으로 미워하는 것도 죽이는 거라잖아. 그쵸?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요, 빨리 체크해야 됩니다. 아, 내가 복음이 아직 덜 각인됐구나. 복음을 진짜로 맛을 보고 이것이 나에게 뿌리가 내려지고 체질이 되어야 되는구나. 이 당연, 필연, 절대적인 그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발견이 안 되고는 그냥 문자적인 원색 복음인 거예요. 문자적인 예수인 거예요. 문자적인 복음이야. 내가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는데. 예배에 성공해야 됩니까? 예배를 성공해야 된다라는 그 필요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이 느껴져야 돼요, 이게.
아, 예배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이 당연 필연 절대적인 이유가 정말로 내게 와야 됩니다. 발견되길 바랍니다. 이거는 근데 하나님 은혜로만 돼요. 진짜로 아무리 잔소리해서 뭐 예배 성공해라, 예배 와 좀 어 해도 이게 하나님 은혜가 임하지 않은 사람은 안 되더라고요. 절대로 안 돼요. 하나님 은혜가 와야 억지로 오든 뭐 하든 발걸음이 다 오게 되는 거예요. 참 신기하게 와서 그런 사람은요, 와서 계속 말씀에 노출되다 보면 이게 생겨요. 은혜가 계속. 우리 진짜 예배자들이 예배 자리를 사수하세요. 지키세요. 대학 청년부 예배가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꿈을 딱 그리는데 다민족 청년 대학 제자들이 모이는 그런 플랫폼이 돼야 돼요. 계속 집중 기도하세요. 우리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이 키멤버예요. 음, 네, 키멤버예요. 좀 일찍 오세요. 알겠죠? <laughs> 예배 일찍 와야 됩니다. 여러분 일찍 오세요. 네, 미리 와서 대청부 좀 예배 준비하고 기도하고, 뭐 이제 각자들마다 뭐 이렇게 사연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심을 딱 잊으면 안 돼요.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배 흐트러뜨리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정말로 하나님, 이런 제자들이 모이는 대학 청년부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국어로 막 포럼이 되고 또 통역도 되고 그렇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물론 지금 와 있는 우리 외국 친구들은 한국어를 워낙에 <laughs> 워낙에 한국 사람 같이 하니까 네, 통역이 필요하잖아. 그렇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통역을 해줄 수 있는, 예, 그런 때가 올 줄 믿습니다. 뭐 앞으로 이제 뭐 브라질에서도 올 것이고 또 인도네시아에서도 올 것이고 뭐 다양한 국가에서 또 이렇게 오게 될 텐데 미리 기도로 준비하세요. 진짜로 준비하시면서 그러면서 뭐예요? 하나님, 이거 나에게 느껴지게 해주세요. 정말로 원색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 당연 필연 절대적인 것이 나에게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원색 복음. 원색 복음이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게 원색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자입니다.
뭐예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뭐 할 수 있어요? 역, 믿음의 역사, 그리고 뭐예요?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가 나오는 것이죠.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증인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본론입니다. 올바른 복음. 올바른 복음, 예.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에 올바른 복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 나는 올바른 복음을 갖고 있는가? 나는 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갖고 있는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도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내게 있잖아요. 그리스도 있어요? 그리스도를 소유한 전도자들. 말씀을 이번 주에 한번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서 뭐예요? 올바른 능력. 무엇이 능력입니까? 예, 우리는 말쟁이가 아닙니다. 이 성령 안에서 능력과 큰 확신. 성령 안에서. 여러분, 능력 중에 능력이 바로 성령 충만이다. 성령 충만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무엇을 믿냐? 내가 성령 충만을 두고 기도할 때 나에게 성령 충만을 주신다는 믿음으로. 그 믿음인 거예요. 믿어요? 믿어져요? 아, 내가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셔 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 어떻게 해요? 말씀을 믿으면 돼요. 말씀을 믿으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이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뭐예요? 성령의 검이라 그랬습니다. 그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어떠한 믿음이냐? 아, 하나님, 예수님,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가 학교 공부할 때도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직장에서 일할 때도 하나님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자리 예수님 보여요? 여러분, 이 주일 예배가 <laughs> 예수님이 말씀으로 하는 자리예요. 그 여러분들 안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하시는 거죠. 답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을 딱 들을 때요, 여러분들 마음의 밭은 어떻게 돼야 되냐? 주님, 말씀으로만 해주세요.
이거 다 만나면 공허해진다니까. 어? 우리 서로 한번 봐보세요. 표정이 공허한지 아니면 진짜 <laughs> 꽉 차 있는지. <laughs> 숨길 수 없어. <laughs> 여기 보면 공허한 사람들이 좀 있다니까. 어? 내 눈을 바라봐. <laughs> 피하지 말라고. 어? 지금 <laughs> 지금 몇 명 보여. 공허해 지금. 공허하다니까. 근데 혼란스러울 때도 있을 거야 아마. 예수는 그리스도인데 지금 이게 내가 뭔 상태지? 어, 아무리 먹어봐 공허함이 안 채워진다니까. <laughs> 아, 상민 집사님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꾸 찔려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에요? 어, 우리 각자 들어야 돼요. 아, 하나님 나한테 직접 하시는 말씀이구나. 지금 나한테 하시는 말씀. 여러분 복음 받아놓고선 공허하잖아? 그러면 자꾸 다른 걸로 채워야 돼. 뭘로 채우고 있어요? 뭘로 채워요? 학점? 공부? <laughs> 죽어야지. 이야, 진짜 할 거가 계속 많아. 어? 학년이 올라갈수록. 뭘로 채워요? 기도로? <laughs> 우리 뭘로 채워요? 어? 뭘로 채워요? 헬스? 헬스? <laughs> 군인 정신으로? 아, 왜 군대 전역하니까 군선교대회가 딱 나와서. 군대를 두고 기도하세요? 네, 전역했지만. 뭘로 채웁니까? 우리 부회장은 뭘로 채워요? 어? 어? 소비로 채워요. 뭘 소비하는지. <laughs> 니코틴 파워 아니지. <laughs> 니코틴 파워. 계속 니코틴 파워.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이게요, 공허할 수 있다니까. 뭔가 다른 걸로 채워야 안정이 될 수 있어요. 빨리, 아, 당연한 거구나. 지금 내 상태가 이게 당연하구나. 나한테 지금 필요한 게 복음밖에 없어. 복음밖에 없어. 여러분 왜 중독되는지 알아요? 다른 걸로 왜 중독되는지 알아요? 왜? 그쵸. 잘못된 걸로 계속. 그래야 그나마 그 마약 중독자들이 하는 말이 마약을 할 수밖에 없대. 왜냐면 너무 힘들고 아프다는 거야. 어. 이렇게 하다가 안 하면 막 죽을 것 같다는 거야. 그래서 계속 하는데 육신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계속 죽어나가. 계속 시체가 되어가는 거지. 그 어느 정도 그 수준들이 다.
그래서 야, 우리가 복음에 중독돼야 됩니다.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답이 딱 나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가 돼야 되냐? 그냥 복음으로 완전히 살만 나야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는 이 복음이 나의 모든 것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주님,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오늘 이 대청부 예배를 통해서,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어떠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냐? 하나님, 이 시간에 나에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진다. 자, 올바른 모델입니다. 모델. 여러분, 어떤 모델이 되길 원하십니까? 예배 실패란 저런 것이야 라는 모델. <laughs> 봐봐, 얘들아, 예배 실패하니까 저렇게 되지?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 그런 모델이 되면 안 되잖아. <laughs> 얘들아, 저렇게 어, 교회에 반대되는 그런 어? 모델, 저런 모델이야. 이, 교회를, 여기 성경을 봐봐. 어? 이렇게 이스라엘처럼 복음 놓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도 모델이지. 어. 렘넌트 일곱 명도 모델이고, 바로왕도 모델이고, 못 깨닫는 그 엘리제장, 그것도 다, 다 모델이야, 다. 어떤 모델이 되기 원해? 한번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니까. 나는 내 자녀에게 어떤 모델이 될 것인가? 나는 내 제자들에게 어떤 모델이 될 것인가? 오직 복음의 모델. 복음으로만 충분한 모델. 또 오직 복음 안에서 누리는 모델. 할렐루야. 로마서 십육 장의 제자들 모델. 아멘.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이번 일본 비전전이도 잘 너무나 누리다 왔어요. 할렐루야. 맞아요, 맞아요, 우리. <laughs> 자, 우리 너무나 누리고 왔죠. 그쵸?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일정 잡느라고 또 <laughs> 서운했지만, 아, 너무나 누리다 왔어요. 집회 말씀도 너무나 가서 예비된 영혼도 구원 얻고, 아니 모든 모든 일, 모든 먹는 것부터 해서 모든 것들 하나님이 진짜 다 책임지셨어요. 다 책임지셨어요. 야. 그래서 저는 또 확인해요. 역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로마서 시, 진짜 참 감사한 게 뭐냐? 로마서 십육 장에 절대적인 언약을 붙잡는 제자들을 볼 때가 참 감사해요. 여러분 어떤 언약을 붙잡으셨어요?
그대로 됩니다. 아무 생각 없으면 안 돼. 언약을 딱 붙잡으세요. 여러분 중직자들이에요? 그러면 전도자의 식주인, 보호자, 동역자. 우리, 여러분 결혼할 거예요? 할 거예요? 어, 왜요? <laughs> 지금 할 거야, 안 할 거야? 해야지. 그치, 해야지. 누구랑 할 건지. <laughs> 여러분 결혼할 사람들은 브리스길라 아굴라. 딱 붙잡아야 된다니까? 이 로마서 십육 장의 그 별명들을 딱 보세요. 나는, 그리고 그 특징들이 뭐냐? 다 찌질이들 아니었어요? 맞대잖아. <laughs> 찌질이들이 아니었어. 하나님이 산업을 쏟아 부으셨어. 그래 세계복음화입니다. 여러분 식주인 가이오, 전도자들 모든 것들을 책임지는, 붙잡는 그대로 응답받는 거예요. 진짜예요. 그리고 그 이상으로 역사하십니다. 공부하는 이유, 돈 버는 이유, 모든 것을요, 오직 세계복음화, 그리고 중직자들이라면 로마서 십육 장의 방향 딱 맞추세요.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아까 헌금에 대해서 얘기했죠. 기부하는 거 아니죠. 우리 헌금 기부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뭐라 그래요? 로마서 십육 장에 이런 사람들이 헌금해야 된다. 여러분 응답 받으세요. 언약으로 딱 잡으세요. 그리고 청년일 때에 중직자의 모델로 서세요. 그렇게 붙잡고 기도하세요. 그 방법은 이거 누려야 됩니다. 이거 누리려면 답이 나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질문하게 되죠. 나는 그러면 이걸로 답이 났냐? 답이 안 났다면 그게 기도 제목이지. 어? 그게 기도 제목이야. 이것만 제대로 붙잡아도 그게 응답이라니까? 되게 되어 있어요. 이십사. 할렐루야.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예요. 오늘 뭐 일 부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삭에 대해서 이렇게 어, 아침에 우리 이제 보배 전도사님이 아, 이삭도 염려를 했겠지? 염려를 했을까? 이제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뭐 그랬겠지. <laughs> 근데 제가 이 이삭을 딱 생각하면서 또 생각이 들었어요. 묵상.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
그 창세기 묵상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기에 나와요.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뭐예요? 묵상하다가 <laughs> meditate, 묵상하다가 탁 묵상을 하다가 뭐예요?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거기에 낙타엔 누가 있었냐? 와이프가 될 리브가가. 그 이삭이 여자 뭐 구하러 <laughs> 이렇게 다니지 않았어요. 여자 구하러 결혼하려고 나 연애 한번 해보자. <laughs> 어? 이러지 않았어. <laughs> 이삭은 뭐예요? 다 누려, 누려, 누려요. 할렐루야. 묵상을 다. 여기 그냥 들에 나가서 묵상하다. 평생도록 묵상 하나도 안 하다가 하필이면 그때 들에 나가서 묵상하다가 아니야. <laughs> 평상시에 묵상하던 이삭이야. 그러니까 습관대로 나가서 그냥 묵상을 했던 거야. 이 말씀 한 구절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의 삶에 대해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는데 도대체 뭘 묵상했을까요? 이삭이 뭘 묵상했을까요? 알려드릴까요? <laughs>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확신합니다. 이게요, 모리아 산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이삭이요, 완전 예배 성공 속에서 충격받아버렸어요. 예배 성공 속에서 충격받았어요. 이 모리아 산에서 뭐 했어요? 예배했어요. 아브라함 아빠랑 같이 손 붙잡고 가서 어떻게 해요? 일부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일부 메시지 한번 들어보세요. 가서 자기 잡으려고 그러는 거야. 칼로. 각을 떠서 번제로 줄 묶여가지고 어떻게 해? 근데 어떻게 이삭이요? 날 받아주소서. <laughs> 가선이 같으면 어떻겠어요? 가선이 같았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칼로 찌르려고 그러는데 아니죠. 어떻게 했어요? 아빠가 먹은 아빠 정신 차려, 조현병이야? 뭐 하면서 <laughs> 정신 문제야? 왜 그래? <laughs> 잡아! 그랬겠지. 물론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지금 뭐 하면 그 빨리 예.
근데 이, 이게 의미하는 바가 있죠. 이삭이 평상시부터 복음으로 각인이 되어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어릴 때부터. 태생 자체가 그랬어. 그래서 아브라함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부터 해서 그 복음 중심의 그것을요. 물론 실수하고 넘어지고 인간이니까 그럴 때도 있었지만 그거를요 계속 메시아의 언약, 그리스도의 언약, 그걸 계속 들어왔어요. 아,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계속. 그러다가 그날이 온 거예요. 그날이 뭐냐? 모리아산에서 자기가 드려진다. 근데 자기 대신에 누가 드려져요? 숫양. 그걸 보고 여호와 이레라 그래요. 충격받았어요. 제가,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생각나는 거가, 제가 이제 죽음의 위기가 왔을 때, 죽음의 위협들. 제가 어렸을 때, 어, 이렇게 죽음의 위협들이 있었, 있었다고 제가 이제 포럼 몇 번 했었잖아요. 그건 문득문득 생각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삭이 이거 어떻게 평생 가는 거예요. 평생. 내가 그때 토막으로 <laughs> 각이 터져서 죽을 뻔했는데 내 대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이게 어떻게 완전 그냥 충격이 된 거야. 각인이 된 거야. 이게 예배의 축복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원색적인 복음, 오직 그리스도 예수가 각인이 돼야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이삭이 예배를 통해서 아, 메시아, 숫양, 그리스도, 예수를 완전히 맛봐버린 거예요. 그걸 목사. 여러분, 이삭의 삶은요, 흉년 때에도 백배 축복. 그냥 가만히 있는데 아내도 데려와. 어. 그리고 뭐예요? 샘의 근원 막 얻어버려. 주변에서 샘을 파면 막 자꾸 뺏어가고 막 그래. 아무 상관없어. 그리고 뭐예요? 여유가 있는 거지. 르호봇 경제. 완전 경제 모든 거 다 얻어버렸어. 여러분, 우리 전도자 여러분, 여러분, 복음이 각인돼야 됩니다. 그러면 평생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평생 쪼들리고 어려우면 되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니에요.
이 끈을요, 끊어버려야 돼요. 내가 평생 어렵고 힘들고 막 전전긍긍하면서 막 쪼들리고 막 하, 이거 끊어버려야 된다니까. 막 하는 일마다 자꾸 실패하고 안 되고 이거 끊어버려야 돼요. 여러분 예배에 예배하려 그러면 뭐가 자꾸 생기고 뭐가 자꾸 생기고 그 고리를 끊어버려야 돼요. 내가 가는 현장마다 자꾸 불화가 일어나. 그거 끊어버려야 돼요. 그 운명이잖아. 그쵸? 여러분 그 각자마다 뭔가 그 잡고 있는 그 상처에 뭔가 고리들이 있어요. 그거 끊어버려야 돼요. 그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되다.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에 꿇게 돼 있어요. 그 필요성을 알고 여러분 복음 집중하세요. 예배 성공하세요. 주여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이 언약 붙잡고 어, 계속 기도하시고 기도 제목 드리면 지금 이제 우리 또 신다라 우리 권사가 이제 스페인 현장으로 다음 주 화요일 날 가요. 이제 성, 파송하는데 우리 대청부 차원에서도 좀 같이 또 파송도 하고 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고요. 어, 유럽 집회를 두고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 계속 집회들이 있어요. 해외 집회 또 본부 훈련 집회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 두고 미리 기도하면서 좀 준비하시고 함께 두기고 역할로 좀 소통을 계속해 주세요. 우리 어, 대청부 방에도 소통을 계속해서 해서 어, 상기하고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주시고 어, 여러분 우리 다민족을 두고 계속 기도해 주세요. 다민족 친구 삼기, 다민족 캠프, 복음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주변에 반드시 있어요. 어, 한번 이 부분을 두고 기도하시면서 삼십 명 전도 대상자 명단을 계속 또 업그레이드 하세요. 계속 기도하면서 전도 선교 방향 맞추고 어, 제자를 찾을 수 있도록. 근데 여기에는 꼭 뭐 다민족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 주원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대청부가 매주 새 생명들이 살아나고 올라올 수 있도록. 오늘도 대예배 때 또 청년들도 이렇게 오고 했잖아요. 근데 참 감사하죠. 매주 있어야 돼요. 사실 매주 새 생명 운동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두고 계속 기도하시면서 성령의도 받는 우리 전도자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